몇 해 전 다급한 표정의 의뢰인 한 분이 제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폭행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된 분이었죠. 그런데 이미 경찰 조사에서 본인에게 불리한 진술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냥 사실대로 말했을 뿐인데 왜 제가 죄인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제 머릿속에 깊이 박혔습니다. 사실 형사사건은 처음부터 끝까지 진술의 일관성과 맥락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형사소송 전문 변호사로서 곧바로 사건 기록 전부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첫 진술 당시 조사관의 질문 방식부터 진술조서의 문맥이 왜곡된 부분은 없는지 아주 꼼꼼하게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조사 과정에서 의뢰인의 일부 발언이 과장되거나 앞뒤 맥락 없이 인용된 부분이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바로잡는 데 모든 노력을 쏟았습니다. 동시에 현장 CCTV를 확보하고 주변 목격자들의 진술을 수집해서 객관적인 증거들을 모으기 시작했죠. 진술서를 다시 작성할 때는 불필요한 감정 표현은 철저히 빼고 실제 상황이 시간대별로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중심으로 논리를 정리했습니다. 재판 단계에서는 피해자의 선행 도발과 자기 방어의 정당성을 핵심적으로 주장했습니다. 당시 의뢰인이 손에 들고 있던 물건이 과연 흉기로 오해받을 만한 것이었는지, 충돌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는지, 그리고 제3자가 개입했을 가능성은 없었는지 등 세부적인 쟁점들을 과거 판례와 하나하나 대조하며 분석했습니다. 공판 중에 검찰은 여전히 의뢰인의 폭행 의도를 강하게 주장했지만 저희는 증거가 부족하고 정황이 불명확하다는 점을 근거로 치열하게 반박했습니다. 마침내 법원은 사건의 사회적 해악이 크지 않고 오히려 피고인이 위협을 느끼던 상황이었다는 점을 인정하여 기소유예 처분을 내렸습니다. 사건이 끝난 후 의뢰인은 오랜 불안감에서 벗어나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형사사건에서 단 한 줄의 진술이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요. 초기 대응이 곧 결과를 좌우하기 때문에 첫 진술 전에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입니다. 냉정한 법리 분석과 빠른 대응, 그리고 사실관계의 일관성 확보. 이것이 바로 형사사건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